제목이에요. 내용만 들어있어요. 내용만. 근데 이 내용이 너무 마음에 든 게, 우리가 감사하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을 갖고 있어요. 우리가 첫 시간에 성공이란 무엇인가라는 시를 접했어요. 뭐 애기 낳는 거, 환경 개선하는 거, 뭐 나 주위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, 뭐 다 이런 것들이 행복이다, 성공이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성공의 개념을 꼭 돈 많이 버는 것만이 아니다는 걸 생각할 수 있듯이, 여기의 내용은 여러 가지 상황이 전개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감사할 수 있겠구나를 깨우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상당히 감동을 줘가지고 지금은 아주 유행한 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한번 우리가 <clears throat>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, 또 우리는 이제 결국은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서 목소리를 가다듬는 시간으로, 또 발음 연습하는 시간으로 그 원론적인 걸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낭독을 해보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준비하시고, 자, 항상 방식은 똑같습니다. 제가 시작하면 제목 크게 하고 네 박자 쉬고, 작가가 없을 때는 이건 네 박자 쉬고 바로 들어가야 되겠네. 예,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또 연과 연 사이에는 두 박자 정도 쉬고 같이 한번 호흡을 같이 해서 우리 세 사람 또 멋지고 아름답고 내용도 의미하면서 발음에 유의하면서 같이 한번 낭독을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<clears throat> 시작. 어느 병실에 걸린 시. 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. 가끔 고독의 수렁에 내던져 주심도 감사합니다. 그것은 당신과 가까워지는 기회입니다. 일이 계획대로 안 되게 틀어주심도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의 교만이 반성될 수 있습니다. 아들, 딸이 걱정거리가 되게 하시고 부모와 친구가 짐으로 느껴질 때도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인간된 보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. 먹고 사는데 힘겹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눈물로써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불의와 허위가 득세하는 시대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. 당신의 뜻이 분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. 땀과 고생의 잔을 맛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그래서 당신의 사랑을 깨닫기 때문입니다. 신이시여 감사합니다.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아멘.
아멘이죠. 미국은 기독교 문화 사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을 여기서 당신은 하나님일 겁니다. 그러나 이제 우리 번역 과정에서 하나님이시여 하면 또 무교들이 싫어하니까 신이시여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병들게 하는 거, <clears throat> 또 일이 계획대로 안 되게 틀어줄 때도 있잖아요. 그리고 아들, 딸 걱정거리가 될 때도 많았잖아요. 여기는 이제 자식을 키워마라. <laughs> 부모와 친구가 짐으로 느낄 때도 있잖아요.
네.
또 먹고 사는데 힘겨울 때도 있잖아요. 우리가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. 철학자들이 눈물로써 그 빵을 먹어본지 않은 사람은 뭐 인생을 이야기하지 마라. 너나 뭐 이런 이야기 있어요. 뭐 불의와 허위가 득세한 이 좋지 않은 세상에 태어난 것도 또 하나님의 뜻이 이제 드러나잖아요. 또 땀과 고생, 힘들게 한 것도 감사하죠. 당신의 사랑을 깨닫게 합니다. 당신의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야, 이럴 때도 감사할 수 있고 이럴 때도 감사하고 이럴 때도 감사하고 이럴 때도 감사하고 야, 다 감사하는구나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모든 것에 감사하죠. 모든 것에 감사. 감사는 적당히 하면 안 돼요. 보통 사람들은 적당히 해가지고 좋은 일 생기면 감사하고요. 안 좋은 일 생기면 안 감사하는. <laughs> 좋은 일 생길 때만 아유 감사하다고 하고 좀 안 좋은 일 생기면 감사할 줄 모르는 게 보통 사람. 네. 근데 조금 더 멋지게 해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항상 감사해요. 항상 감사. 항상 감사하는데 한 사람의 사례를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미국의 어느 실화입니다. 실화. 어느 미국의 이제 목사님이 이제 설교만 하시는 목사님이라 저같이 이제 강연을 가고 이제 초대해서 <coughs> 요즘 뭐 그런 사람 많잖아요. 어디 가서 이제 강의도 하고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이제 비서가 기사 역할을 해가지고 어디 가가지고 그날도 강의를 하고 있었어요. 큰 강당에서 몇백 명이 모인 데서 이제 막 연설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연설 도중에 이 옆에 문이 삐끄덕 열리면서 뭐 비서가 들어오는 상황은 지금까지 한 10여 년, 20년 그렇게 강연 활동을 하면서도 없었죠. 근데 그날은 갑자기 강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옆에 문이 삐끄덕 하고 열리는 거야. 뭔 일이야 하고 살짝 봤더니 자기 비서가 조심스레 들어오는 거야. 강의 중에 이 새끼 왜 들어와? <laughs> 그래서 강의를 하다가 잠깐만요. 무슨 일이야 하고 가려다가 그러면 또 이제 강의하는 사람으로서 예의가 아닐 것 같아서 참고 <laughs> 저 새끼 왜 들어왔을까 궁금하잖아요. <laughs> 근데 아, 우리가 열심히 삽시다, 긍정적으로 삽시다 하고 막 이제 마무리를 이렇게 이제 되도록이면 하고 연설을 딱 이상입니다, 고맙습니다 하고 딱 마치고 이제 갔어. 야야, <laughs> 예, 뭔 일이야? 이제 강의 끝나자마자 이제 이 새끼가 계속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서 있으니까 가서 물었어. 뭔 일이냐고.
근데 이 비서가 얼른 말을 못하고 주저주저 하면서 아니 목사님한테 막 감히 설교를 하는 거야. 목사님 진정하셔야 됩니다. 절대 놀라지 마십시오. 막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. 절대 놀라시면 안 됩니다. 뭐 이렇게 막 뜸을 들이는 거야. 아 그래 뭐야 뭐야 빨리 말해봐. 뭐시기야. 이제 뭐 전혀 생각지도 하고 안 한 일이 벌어졌는데 딱 하고 나서 목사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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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참 뜸을 들더니 이 목사한테는 애동 딸이 유일하게 하나가 있었나 봐요. 딸이 교통사고를 났습니다. 그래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막 이렇게 또 물어볼 거 아니야? 목사님 진짜 놀라시면 안 됩니다. 큰일 났습니다 하면서 다리가 하나 잘려 절단이 됐습니다. 다리가 하나 절단이 됐다는 거예요. 엄청 대형 사고죠. 근데 그 말 떨어지가 무섭게 이 목사님은 탁 무릎을 꿇고 입에서 첫 마디가 하나님 감사. 네. 그 다리, 애동딸 다리가 절단됐다는 소리를 듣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첫 마디가 하나님 감사합니다. 감사한 일이죠. 왜 감사해요? 그렇죠. 죽지 않은 것만 해도 감사하고 두 다리가 절단됐다는 건 아니잖아요. 비서가 다리 하나가 절단이 됐습니다. 만약에 두 다리가 절단되면 이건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아. 이제 막 똥오줌도 그렇고 막 이거 막 이상하게 의족도 해야 되고. 근데 하나만 하면 어쨌든 또 저렇게 대충 또 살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더 악조건을 생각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죽었습니다 할 수 있잖아요. 다리 하나가 잘렸다는 말을 듣고 감사합니다. 물론 목사님이시니까 더 그렇겠지만 보통 목사의 99.9%는 그렇게 못했을 것이다. 난리가 났겠죠. 그래서 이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 감사하자. 감사는 100% 해버려야 되지 99% 하면은 물이 99도에서 안 끓잖아요. 그러니까 감사를 하려면 완벽하게 감사하자. <laughs> 그래야 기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완벽하게 감사도 한번 해보는 생각을 하면서 감사와 관련된 시 세 편을 또 우리 이제 파일에다가 잘 꽂아 놓으시고 일단은.